신혼부부가 있었어요. 이 신혼부부가 신혼 때는 왜 신혼인지 알겠지? 몰라? 신혼부부가 있었는데 이 신혼부부가 이제 둘이서 너무너무 수줍을 막 많이 타는 거야. 그래서 이제 밤마다 무엇이 깽이를 하려 그러면 수줍어서 서로 얘기를 못 하는 거야. 그래서 어느 날 남편이 그러는 거지. 여보, 우리가 밤마다 응? 뭔 말인지 알지? 이거를 하고 싶으면 세탁기를 돌리자. 이렇게 얘기를 하자고 이제 서로 서로 이제 얘기를 한 거야. 이제 어느 날 남편이 싹 씻고 나오니까 갑자기 세탁기가 돌리고 싶은 거야. 그래서 아내한테 여보, 우리 오늘 밤 세탁기 한번 돌려볼까? 아니 왜 나는 이런 소리 할 때마다 이건 내가 움직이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스스로가 막 이렇게 움직여 어떻게 통제가 안 돼야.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내가 여보, 나는 오늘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 하고 싶지 않아 이런 거야. 근데 남편이 어떻게 계속 하고 싶으니까 계속 쫄는 거지. 여보, 오늘 세탁기 한번 돌리자. 세탁기 한번 돌리자. 그랬더니 아내가 계속 싫다 그런 거야. 그러니까 남편이 어떻게 해요? 자존심이 상하니까 밖으로 나가버린 거야. 나가버렸어. 그러니까 아내가 밖으로 나가는 남편을 보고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자기가 좀 너무한 것 같아. 옛날에는 남편이 돼! 이러면은 했었어. 근데 요즘은 돼! 그러면은 이혼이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절대로 합의가 없이는 그렇게 절대로 하면 안 돼요. 근데 이제 아내가 생각해보니까 너무너무 미안한 거야. 그래서 생각을 했지. 남편이 들어오면 그래, 세탁기를 한번 돌려주자. 근데 남편이 딱 들어왔어. 딱 들어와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지. 여보, 미안해. 그리고 세탁기 한번 돌리자. 세탁기 한번 돌려. 그랬더니 남편이 뭐라 그랬을까요? 남편이 그러더래. 나 아까 밖에 나가서 손빨래하고 왔어.